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빅엠티 서쪽 터널이랑 그 주변 구역들을 탐험해보도록 할게요. 계속 가기! 서쪽 터널! 어, 터널 들어가기 전에 여기 철도를 따라서 looting할 만한 템이 있는지 조금 볼게요. 에, 전철 칸 하나. 어, 그리고 지뢰. 지뢰도 있었죠? 오? 어, 공구상자 하나. 뚜러뻥 하나. 하나! <laughs> 나무상자에는 테레빈이랑 플라즈마 수류탄, 회복약, 스팀팩, 메덱스. 음... 이제 다 둘러봤으니까 서쪽 터널 내부로 들어갈게요. 아, 서쪽 터널 그 위쪽에 뭐가 있을 수 있겠죠? 동쪽 터널에는 위쪽에 아이템이 있었으니까 이번 서쪽 터널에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위쪽만 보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여기 위로 올라, 어, 올라가는 방법이 뭘까요? 후에는 더플백. 어, 일단 더플백. 뚜러뻥 하나. 왜 이 녀석이 자꾸 나오죠? 위로 못 올라가? 반대쪽으로 간다. 반대쪽에는 마찬가지로 돌벽. 어, 그리고 더플백 두 개! 플라즈마 지뢰! 더플백 차트 하나, 차트 하나. 또 다른 팩. 아, 오 점 오 탄. 아, 여길 통해서 절벽 위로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가. 올라가! 되나? 되나? 된다. 터널 위에? 터널, 터널 위에? 없다. looting할 템이 없다. 없네요. 나쁜 터널이네요. 괜찮습니다. 내부에는 밖에 이렇게 looting할 템이 없었으니까 내부에는 뭐가 있을 거예요? 터널 내부 프로텍트론 레이어 아마 프로텍트론 마크투에게 은신 치명타.
Nobody ever notices me, but they notice the Pip-Boy light. Uh-oh.
오른쪽에 쉬움 난이도 잠긴 문. 이 안에는 바닥에 사파로 보는 권투의 레시피, 그리고 개인 보관함, 삼백오십칠 매그넘탄, 사십사 매그넘탄, 그리고 공구상자의 전기부품, 금속부품, 밖에도 전기부품, 금속부품.
Fighting over.
어, 이 철도 따라가다 보니까 철제 상자가 나왔는데 여기에는 구 밀리미터 탄이랑 담배부루가 들어있습니다. 좋은 철제 상자죠?
Time to fight.
오른쪽에 또 다른 문, 그리고 쓰레기통, 다트 임금 차트, 아까 잡은 프로텍트론, 금속부품 에너지셀, 해골, 공구상자, 분진과 전쟁용 화폐. 여기는 막혀있어 앞으로 못 간다. 회보르가 있다. 정뚜껑이랑 다트도 있다. 여긴 문이 두 개 있다.
Fighting over.
입구 근처에 있던 문이랑 합치면 총 네, 세 개가 있네요. 이 안쪽에도 프로텍트론.
공구 보관함. 여긴 전기부품이랑 접착제, 또 다른 보관함에는 선셋, 프로텍트론 마크포, 에너지셀, 금속 부품, 다트랑 문진. 오, 또 다른 프로텍트론. 관리인! 네임드네요? 네임드! 네임드! 바닥에 눕자. <laughs> 넉백으로 잡았습니다. 셀리언트 그린이라는 음식, 금속 부품, 에너지셀, 그리고 뇌관 및 화약 세트를 갖고 있네요. 그리고 아까 전 철도 옆에 있는 또 다른 문, 그리고 자동 판매기. 역 안에 자동 판매기가 있네요. 선셋 사르사파릴라를 좀 얻었어요. 여기는 식수대, 접착제, 공구상자, 페인트 총 하나, 철제상자, 비어있음, 비어있음. 아까 루팅했나봐. 여기에 길, 그리고 문, 문 앞에 또 다른 방, <laughs> 왼쪽에 길, 여기에 프로텍트론, 광공격, 어, 광분함, 넉백, 그리고 스텀프. 오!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달구어진 시터나이트 피스트가 이엠피 보너스가 없는데도 로봇을 그럭저럭 잘 잡고 있네요. 오, 꽤 좋은 무기죠? 어. 그리고 아까 전에 봤던 방에는 개인 보관함이 있고 여기에 병뚜껑이 사십 개 들어있네요. 더플백이 있는데 이건 비어있습니다. 반대쪽엔 파이프, 조명, 그리고 공구상자, 덕트테이프랑 테리비뉴가 들어있네요. 그 외에는 철제상자가 있고 누카콜라, 파이프 쪼가리들이 있고 나무상자도 있습니다. 테리비뉴랑 삼백오십칠 매그넘탄 열일곱 발을 얻었어요. 오, 여긴 어려움 라인으로 잠긴 문도 하나 있네요. 열려라! 안 열렸다. 열려라! 열렸다. 어, 뭐야. 또 다른 철도가 있네요. 일단 이 방 마저 루팅하고 저쪽으로 가볼게요. 누카콜라, 병뚜껑, 핵분열 건전지, 멘타츠. 어, 어려움 라인으로 잠긴 공구보관함. 아니, 개인 보관함인가? 어쨌든 열려라! 핵분열 건전지 삼백오십칠 매그넘탄 열둘, 사십사 매그넘탄 아홉 발, 구 밀리미터탄 이십사 발. 음, 이제 이 방도 루팅을 다 했네요. 다음 방에는 무너진 길, 상자, 누카콜라. 또 다른 상자는 머리핀이랑 다리미가 있다. 멘타츠랑 해골도 있다. 어, 시터나이트 피스톨 하나 있네요. 구급 상자도 있습니다. 스팀팩 하나랑 빈 주사기 두 개를 얻었어요. 여기엔 사물함이 있고 다 쓴 에너지 탄들이 있고 타일 상자도 있다. 에너지셀 삼십삼, 사백오십칠 매그넘탄 열셋. 공구 상자에는 접착제랑 전쟁용 화폐, 그리고 병뚜껑이랑 커피 먹었잔들. 이게 전부인가? 상세 지도를 보니까 이게 전부라네요. 그러면 이제 이 터널에서 나가서 이 옆에 있는 리틀 양쯔라는 곳에 가보도록 할게요.
그 신호 중계, 중계기 언덕에서 봤던 다른 건물이 아마 저길 거예요. 그리고 그 뭐냐, 제가 이 철도 탐험하면서 쓰러진 열차 있던 곳에서 뚜루뻥 하나만 나왔던 곳 바로 옆에 있을 겁니다. 아, 터널 나와서도 바로 보이네요. 근데 아까 쓰러진, 아니 쓰러진이 아니라 멈춘 열차칸 있었던 곳에 옆에 언덕이 있는데 이 언덕에 네임드 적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가서 네임드 적 잡고 양쯔 캠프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맞나? 맞겠죠? 아니면 되게 창피한데? <laughs> 어, 싸울 시간이에요.
Time to fight.
맞네요. 플라즈마 캐스터. 어, 다른 강력한 적 잡을 때 이걸 써가지고 이걸 써서 다른 녀석들 잡으려고 했는데 너무 강력했죠? 어, 레이어도 너무 강력하다. 어, 다른 거 쓸게요. 메탈 블래스터. 이거를 아까 파리 잡으려고 썼었는데 치명타 데미지가 생각보다 시원찮아가지고 못 잡았던 무기입니다. 어, 제가 잡은 네임드 중 한 명은 수용번호 삼십사 번이라네요. 양성자 여기도끼. 투척용 양성자 여기도끼. 어, 이건 투척무기인데 유니크네요. 그리고 삼백팔 탄 손가락, 양쯔 캠프 점프슈트를 갖고 있습니다. 또 다른 네임드는 수용번호 이십칠 번이라네요. 어, 이 녀석도 양성자 여기도끼를 갖고 있네요. 담배보로 손가락, 양쯔 캠프 점프슈트, 시큐리트론, 열차칸 밑에 나무상자 루팅 못한다. 이 녀석들이 나왔던 곳에는 철제상자 하나, 핵분열 건전지, 병뚜껑, 전쟁용 화폐 들어, 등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또 다른 상자에는 삼백오십칠 매그넘탄, 병뚜껑, 커피 머그잔이 들어있습니다. 더미가 된 녀석, 개인 보관함, 스텔스보이, 삼백오십칠 매그넘탄, 사십사 매그넘탄. 왼쪽에는 양쯔 캠프로 가는 또 다른 길. 할 건 있나? 안 보인다. 트럭이 있다. 양쯔 캠프 바로 근처에 있는 트럭이니까 양쯔 캠프 들어가기 전에 밖에서 한 바퀴 둘르면서 루팅을 할게요. 양쯔 캠프 밖에는 감시탑 하나. 저 감시탑 내부에도 아마 루팅할 만한 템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루팅하고 양쯔 캠프 한 바퀴 돌고 양쯔 캠프 내부로 들어갈게요. 여기에는 양쯔 캠프 감시탑 문, 그리고 탄약 상자, 엔에스엘 삼십이 개, 엘라이저의 계량 레이어. 전에 얻었, 얻었는데? 어, 두 개 이상 얻을 수 있는 유니크템인가 보네요. 소독용 장갑인가 하는 것도 두 개 이상 얻었었죠? 그 외에는 탄약 상자들이 있고 에너지 무기 탄환들이 많이 있습니다. 캠프 내, 감시탑 내부!
여기도 탄약상자. 미사일 아홉 발이 있네요. 또 다른 상자에는 미사일 열 발. 고철들. 고철. 어, 죽은 양쯔 캠프 생존자. 양쯔 캠프 전중 점프슈트. 비활성화된 폭탄 목걸이라는 게 여러 개 있네요. 어. 폭탄 목걸이 이거 제가 노예들 잡을 때 썼던 거 아닌가요? 고장난 기폭장치. 많이 있으니까 하나만 챙길게요. 바닥에 멘타츠. 그 외에는 공구상자 하나 비어있다. 카메라 하나, 접착제, 추가밤, 어, 포스터기, 햄 라디오. 라디오는 못 가져가나 보죠? 오, 바닥에 핀셋, 뼈톱, 메스, 한 목걸이가 더 있고, 어, 책 생산기 업그레이드, 멀칭이란 게 있네요. 아마 이게 그 차트랑 연필 부수게 할 수 있는 건가 보죠? 그리고 리틀 양쯔 기록 단말기란 게 있네요. 일지 기록. 정부가 보낸 첫 반동분자들이 도착했다. 아, 중공군 포로 수용소였나 보네요. 그리고 엘라이자의 일지라는 것도 있네요. 전쟁 전 수용소에 온 지 이틀째다. 여긴 대장진정 중국인들을 갔던 곳이다. 아, 제 예측이 맞았네요. 죄수들은 이미 방사능으로 인해 변이된지라 목걸이를 찬 채 수용소 안에 갇혀있다. 이제야 왜 이 노예 목걸이가 만들, 만들어진지 알 것 같아. 전에 만났던 배달부는 흔적도 안 보인다. 그가 날 방해하지 않는다면 나도 그를 방해할 생각은 없다. 그가 말한 시에라 마드레에 대해 생각해봤는데 그의 말이 사실이라면 라디오, 카지노 라디오 주파수를 찾아 추적하기만 하면 된다. 음, 카지노에 갔네요. 제가 카지노를 몇 번 쓴 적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말하는 카지노도 언젠간 가서 쓸 수 있을까요? 어, 멘타츠를 줄여야겠다. 편두통이 심해진다 라네요. 약물 중독자죠? <laughs> 둠과 로봇들을 감시할 라디오를 설치하는 동안 맞은편 빌딩에서 뭔가 반짝이는 것을 본 것 같다. 혹시 감시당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니 확인해봐야겠다. 그렇다네요. 그 외에는 공구 보관함 하나 더. 전도체 초강력 접착제. 이게 전부인가? 서류 보관함, 전쟁전 화폐. 어, 맞은편 건물이라는 곳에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살펴보러 간다고 해놓고선 아무것도 여기에 뭔가를 남기지 않았네요? 맞은편 건물에서 죽었나? 음, 일단 여기서 나가도록 할게요. 열기 빅 엠티! 아, 건물 밖에 뭔가를 남겼나? 이게 없었는데? 음, 어, 이 양쯔 캠프 한 바퀴 둘러보다 보면 알겠죠? 여기에는 망가진 시큐리트론, 아니, 그, 센트리 보셨나? 로봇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트럭, 철제상자, 병뚜껑, 담배 한 보루, 냉각기. 오, 여기 철제상자들이 꽤 많이 있네요. 병뚜껑, 경찰봉, 양주잔. 거기에 크레인. 어, 크레인 있는 것도 나중에 둘러보러 갈 건데 지금은 여기를 마저 둘러볼게요. 어, 어, 어. 무거워서 점프를 못한다.
점프. 열기, 철제상자, 깡통, 병뚜껑, 경찰봉. 또 다른 상자에는 병뚜, 아니, 이십이 엘알탄, 병뚜껑, 카메라, 공구상자. 여긴 전기부품, 금속부품, 망치. 어, 여기다가 필요 없는 템들은 좀 버릴게요. 그리고 양쯔 캠프. 내부는 들어가지 않고 한 바퀴 두른다. 오, 맞은편에 있는 건물. 여긴가 보네요. 여기에 나무상자, 헬스보이 겸자, 마이크로 튼세, 바닥에 박힌 나무상자, 가죽 벨트, 펄스 수리탄, 너머의 공사장들. 어, 저거는 그 슬로운 채석장에서 봤던 그 함정 건물 아닌가요? 위쪽으로 올라가려다가 제대로 올라가지 못하고 도중에 떨어지게 되는 그거요? 어쨌든 이 건물 내부 아무것도 안 보인다. 외부에는 없고 내부에는 무너진 건물 잔해들. 어, 그리고 개인 보관함이 있네요. 병뚜껑 하나, 병뚜껑 열다섯, 서류 보관함, 전쟁용 화폐 셋, 그리고 건물 위쪽. 오, 크리스틴의 씨오에스 소음소총, 탄약상자, 삼백팔 탄 삼십 발, 안정제 하나. 오, 뭐야, 잠깐만.
Pip-Boy lights on.
어, 일단 지금 이 무기의 효과를 좀 볼게요. 데미지 육십육, 디피에스 백육십삼, 무게는 오 점 오, 값은 이천팔백삼십삼이고, 한탄창이 다섯 발이고, 치명타 피해 보너스랑 치명타 기회 보너스가 있다네요. 그리고 이걸 얻으니까 저기 적들이 생겼습니다. 아까 전엔 없었는데 말이죠. 뭐야, 왜 맞아도 안 죽어? 뭐야, 머리 맞았잖아. 잠깐만, 머리 맞았잖아. 야! 아, 잠깐, 잠깐, 오지 마봐, 오지 마봐. 아, 뭔가 제가 잘못 썼나 보죠? 음, 이번엔 잘, 잘 죽네요. 어, 밑에 있는 거 아는데? 위험! 여기 있다! 어, 밑에 있지 않았죠?
Bad guys dealt with.
장소를 발견했습니다. 리틀 양쯔. 어, 그러면 이제 이 녀석들 루팅하고 못 뜨는 템은 여기다가 다시 보관을 해놓은 다음에 짐 정리를 하고 다시 오도록 할게요. 의외로 루팅할 템이 되게 많았죠, 이 상주소가. 주사기, 로보토마이드, 손가락, 로보토마이드 고글, 초대형 망치, 장난감 상자. 그리고 저기 위쪽에 있는 놈 어딨어?
어디 갔지? 아, 여기 밑으로 떨어졌네요. 로토마이드, 낙엽 청소기, 로토마이드 점프슈트, 마스크와 고글, 초대형 망치 하나 더. 무게 한, 지금 갖고 있는 아이템 무게가 오백오십삼이 되었죠? 여기에 있는 개인 보관함에 아이템들을 정리하고 싱크탱크에 돌아갔다가 올게요. 나기, 빠른 이동 싱크 발코니, 빠른 이동 리틀 양쯔. 오, 리틀 양쯔로 빠른 이동을 했어요. 빠른 이동을 하니까 이 감시탑 아래쪽으로 이동을 하네요. 전에 감시탑에서 오른쪽으로 해서 저 반대쪽 건물까지 갔었으니까 이번엔 감시탑에서 왼쪽으로 해서 전에 있던 그 씨오에스 소총 얻은 곳으로 가서 거기에서 보관한 아이템 루팅하고 양쯔 내부로 들어갈게요. 왼쪽으로 가다 보니까 트럭이 있고 여기에 나무 상자, 그 안에 스팀팩이랑 삼백팔 탄이 들어있네요. 아, 그리고 제가 크리스틴 씨오에스 저격소총을 풀 레고드로 수리하고 특수탄도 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데미지는 팔십칠이 되었고 디피에스는 백구십칠이 되었어요. 엄청나게 올랐죠? <laughs> 그건 그거고 아까 보관했던 아이템들을 다시 챙길게요. 조사기, 개인 보관함, 모두 가지기, 그리고 여기에서 양쯔 캠프로 점프! <laughs> 점프해서 들어올 수가 있네요. 어, 게이트도 있었네요?
Ready, steady,
점프할 필요가 없었죠? 음, 어쨌든 들어왔습니다. 이 안, 이 안에도, 어, 뭐야. 어, 무서워라. 이 사람들 그냥 잡아서 경험치 얻을 수도 있는데, 어, 의외로 튼튼하네요. 그러면 bullet time 쓰고 한 놈 잡고, 그리고 다른 녀석은 밖으로 유인을 해볼게요. 밖으로 유인을 하면 알아서 터집니다. <laughs> 노예 목걸이를 껴, 끼고 있어가지고 이 밖으로 못 나가요.
fighting over.
근데 제가 직접 잡으면 경험치를 얻을 수 있으니까 직접 잡는 게 좋겠죠? 어, 안돼, 이미 둘이 죽었어. 근데 내 경험치들. 아이고.
We're all lit up. Is it Christmas?
아, 주저앉으면 은신이네요. 다 죽었어요. 아, 그냥 보자마자 잡을걸. 여기 있던 사람 중 한 명은 비비탄총, 담배 한 갑을 갖고 있네요. 또 다른 사람은 전쟁전 화폐 만 갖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템들이 많지 않은 사람들이죠? 사물함, 시락통, 병뚜껑, 또 다른 사람은 병뚜껑 팔십이 개가 들어있네요. 양쯔 캠프 생존자 중 한 명이 여기에다가 병뚜껑을 뭐 하는 걸까요? 음, 어쨌든 다른 사물함, 야구공, 당구공, 병뚜껑, 텐트, 텐트 뒤쪽에 루팅거리는 없다. 텐트 안쪽에는? 어, 뭐야. 황무지 생존 가이드북, skill book, 레시피가 있네요. 아니, 내가 만든 건데 레시피를 여기서 얻어야 만들 수 있다네요? <laughs> 모이라가 뭔 짓을 했길래.
저한테는 레시피를 안 가르쳐줬죠? 여기엔 케이보함이 있고 병뚜껑이 하나 있고 또 다른 보관함이 있고 여기엔 병뚜껑 여덟 개가 있습니다. 레시피 외에는 별로 좋은 템이 없는 텐트였네요. 반대쪽 텐트에 가볼게요. 나무 상자들, 조금 큰 나무 상자들, 벤치, 개 밥그릇, 냉장고, 고슴도치 선인장 열매 하나, 그리고 양철 접시 하나. 뭐야? <laughs> 루팅할 게 왜 이렇게 없죠? 아, 하긴 유니크 무기를 두 개나 얻었죠? 저 감시탑이랑 감시탑 반대쪽에 있는 무너진 건물에서요? 음, 그래서 이 텐트 내부 쪽에는 별로 루팅할 템이 없나 보네요. 네임드 적들도 양쯔 캠프 밖에서 나왔고, 양쯔 캠프 내부에는 루팅할 게 별로 없는데 외부에 루팅할 게 많았던 곳이죠? 이상한 곳입니다. <laughs> 사물함, 도시락, 병뚜껑, 곰인형, 그리고 개인 보관함이 있는 텐트. 하지만 병뚜껑 일곱 개가 전부 다. 또 다른 보관함, 병뚜껑 일곱 개. 사물함, 슈가밤, 비비총, 비비탄, 병뚜껑, 곰인형, 장난감 자동차, 매트리스. 음, 매트리스를 이용해서 여기를 나가, 나가려고 했나 보네요. 여기에 뭔가 스피커 같은 게 있는데 이 스피커 같은 것 때문에 그 목걸이가 반응해서 터진 것 같습니다. 이 매트리스 같은 거를 이용해서 다른 루트로 나가면 양쯔 캠프 밖에 있던 네임드처럼 살아남을 수 있나 보죠? 게임 보관함, 병뚜껑 오십이 개, 사물함, 병뚜껑 아홉 개, 당구공, 장난감 자동차, 병뚜껑 일곱 개, 곰인형, 그리고 개인 보관함, 병뚜껑 둘. 이게 단가? 이게 다네요. <laughs> 이 양쯔 캠프도 루팅을 다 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북쪽에 있는 저 공사장이라는 곳에 가보도록 할게요. 양쯔 캠프에서 바로 갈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저 거대한 크레인 있는 곳일 겁니다. 아까 전에 트럭 탐험했던 곳, 그 밑에 쪽에 공사장으로 가는 길. 어, 크레인 밑에 쪽에 나무 상자가 꽤 많이 있네요? 아홉 개인가? 템팩 스패너, 매그넘탄, 스패너 에너지셀, 전기부품 펄스 수류탄, 외과수술용 튜브, electron charge pack, 메스, 플라즈마 수류탄, <laughs> Stimpak. 엄청 많이 있네요. 다 루팅을 할 겁니다. 전기부품, 검자, 아, 루팅을 다 했네요. 그리고 트럭. 트럭에는 루팅할 템이 없다. 하지만 그 근처에 나무상자, 덕트테이프, electron charge pack, 메스, micro fusion cell이 들어있네요. 오, 슬슬 어두워지니까 빠르게 루팅을 해야겠죠? 더플백, 하트 하나, 더플백, 목발 하나. 전부야? 전부다. <laughs> 트럭 옆에 또 다른 트럭이 있고 여기도 나무 상자가 있네요. 플라즈마 수류탄들, 매그넘 탄들, 삼백오십팔 탄들. 다시 점프. 게임 보관함. 삼백오십칠 매그넘 탄, 사십사 매그넘 탄, 전기부품 삼백오십, 아니 삼백팔 탄, 캐리비뉴들. 그 외에는 덕트 테이프랑 페인트 총들. 오, 저기에 컨테이너 박스들이 있는 게 보이고, 그 미스터 핸디가 있는 게 보이네요.
Ready, steady, fighting.
미쳐버린 미스터 핸디라고 합니다. 하지만 크리스틴의 소총으로 저한테 가까이 오기 전에 잡았죠? 아무리 미쳤어도 총알이 더 셉니다. <laughs> 여기는 어, 뭔지 모를 건물. 저 건물은 이 공사장 루팅하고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외에는 점프해봐. 점프해봐. 이 너머에 뭐가 있는지 봐야지. 드럼통들, 파이프들. 음, 그게 전부네요. 지금 저한테 뭔가를 쏘고 있는 로봇이 있으니까 그 녀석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오, 세 명! 세 명이나 있네요. 하나, 건설 드론 관리자. 오, 크리스틴의 소총을 안 죽습니다. 다음 탄창을 쓰면 되겠죠? 탄창으로 못 잡으면 두 번째 탄창을 쓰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Oh no.
잡았다.
Is it Christmas?
그리고 여기 개인 보관함 하나 더. 삼백오십칠 매그넘 탄, 사십사 매그넘 탄, 십이 게이지 탄, 오 점 오 밀리미터 탄.
Are we being watched?
그리고 점점 어두워진다. 아이고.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이 로봇 루팅하고 저 건설 기계 위쪽에 올라갈 수 있는지 볼게요.
Cessation of hostilities complete.
근데 슬론 채석장에서도 못 올라갔으니까 아마 이것도 못 올라갈 거예요. 세이브하고 마음 편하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떨어지든 말든 뭐 괜찮죠?
Uh-oh.
점프. 여기는 뭐 없다. 로봇이 나한테 총 쏜다. 무시한다. 어? 올라가지네요? 오! 오! 저기 천사고리 모자랑.
이번 화는 이쯤에서 끝낼게요. 다음 화에서는 크레인 위에 있는 아이템들을 얻은 다음에 공사장이랑 그 옆에 있는 건물들에서 싱크 holotape를 얻거나 네임드 적들을 잡거나 해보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